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한동안 방송을 못했어요. 어제 이렇게 틀었죠. 아, 좀 수다 좀 떨고 해야 되는데 아, 수다도 못 떨고 좀 답답했습니다. 아, 연우가 층간소음 해놓은 지 좀 됐죠. 어, 한참 됐는데 매일같이 방송하고 뭐 하고 하면서 어, 열심히 막 하고 있는데 요즘에 잠시만요. 요즘에 어, 커피 추워서요. 아들 보고 타다 달라고 그래요. 아, 요즘에 뭐 소음이다 뭐다 지금 또 다시 또, 어, 저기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연우 같은 경우는 층간소음은 다 해놨어요. 어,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게 이게 십오 밀리미터예요. 이것도 건설 쪽에 넣, 건축 쪽에 짓는 데 넣어도 되는 거예요. 데시벨 엄청 잘 나올 거예요. 어, 저희가 어, 인테리어 쪽하고 건설, 건축 쪽에 들어가는 것도 따로 있어요. 있고도 이거는 인테리어 지금 사는 집에 할 수도 있고 건설, 건축에 짓는 데도 넣을 수 있는 그런, 저희는 이게 높이가 십오 밀리미터예요. 그 안에서 어, 소음을 다 잡는다. 제가 계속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제가 또, 어, 이 소음 잡는 부분이기 때문에 침대, 그죠? 침대, 그리고 세탁기, 받침대 그런 거를 다 해놨어요. 근데, 어, 제가 저희가 안 되다 보니까 저도 현장에서 일을 해야 되고 막 하다 보니까 이 부분적으로, 어, 좀 이렇게, 어, 많이 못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 특허나 인증이나 다 돼 있어요. 연우 거는. 그래서 높이가 십오 밀리미터라는 그 메리트가 진짜 뛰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주저앉지가 않아요. 어, 이런 다른 거와 틀, 어, 다르게 저희는요, 어, 저희가 영상도 있어요. 역도 들고도 땅도 나보고 해도 변하지 않는다. 어, 그게 이게 뭐 일 년 쓰고, 어, 어, 사라지고 이 년 쓰고 사라지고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저희는 집하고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개발한 거예요. 십 년 돼도 이십 년 돼도 이런 부분으로 뭐 거의 삼십 년 됐을 때 허물잖아요. 그때까지도 버팅길 수 있는, 어, 모든 자재와 재료와 모든 거를 선호해서 만든 제품이다. 연우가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공개하면서까지 내가 진짜 자신하는 부분이다. 집을 지, 저, 짓잖아요. 그러면 오 년 있다 십 년 있다 허는 게 아니잖아요. 삼십 년, 거의 삼십 년이잖아요. 그러면 같이 가야 된다라는 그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재나 재질적으로 찾은 게요, 거의 칠 년을 찾았어요. 칠 년을 찾았다는, 찾는다는 게 그냥 재료 선정을 찾는 게 아니에요. 이 제품에 대해서 얘가 어느 정도, 어, 보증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 어, 그 후의 과정. 저는 연우는요, 보여지는 것처럼 이렇게 단순해요. 하지만 얘가 무엇을 후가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진다라는 거. 그걸 찾기가, 찾는 기준을 육, 칠 년을 제가, 어, 모든 거를 수없이 반복하고 하면서, 어, 하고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보면, 어, 우리가 제가 이렇게 아는 것만 얘기를 할게요. 연우가 이제 소음에 대해서 어, 시멘트나 뭐다 보면 거기에 첨가되는 물질들이 있어요. 그죠? 물하고 틀리잖아요. 물이 닿으면 어떻게 돼요? 부식이 시작하고 뭐하고 하잖아요. 근데 연우네 거는, 연우가 한 거는 부식이 안 됩니다. 어, 뭐, 그리고 물이 닿지 않잖아요. 우리가 그냥 쉽게 얘기하면 시멘트와 이렇게 닿았을 때도, 어, 여러 가지 첨부하는 게 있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수소 속에 들어가는 부분, 뭐 어디에서 뭘 하는 부분, 어, 아주 수, 수천 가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뭐 우리가 그러죠. 뭐 우리가 뭘 했을 때는 어, 뭐가 들어가? 뭐 양잿물이 들어가? 뭐가 들어가? 그걸 다 쓸 때는 어떻게 돼? 부식이 돼. 이거는 사그라져. 사가버리면 어떻게 돼? 그죠? 주저앉아버립니다. 그런 부분. 어, 물이 닿았을 때 얘가 부식이 시작되면 일 년 후, 이 년 후부터 삼 년 후, 사 년 후, 오 년 후부터 얘가 내려앉기 시작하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런 부분. 여러 가지를, 어, 좀 알아보고 뭐하고 이 부분에 얘는 뭐에 강하고 얘는 뭐에 강하고 얘는 무엇에 강하고 해서 하나를 만드는 부분이 되게, 어, 어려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때, 어, 제가 기술자로 프레스나 쇠하고 놀아요. 저는 쇠하고 놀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다라고도 봅니다. 그리고 연우가 이렇게 보면 벽소음, 연우가 이렇게 막 많은 저기를 하다 보면 벽소음, 그게 제가 십오 년, 이십 년 전, 거의 이십 년 전, 전에 생각했던 거예요. 층간하고 거의 저희 이 하다 보니까 그게 한 이십 년 정도 됐죠. 이십 년 정도부터 해서 내가 이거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부분이에요. 하지만, 어, 제가 재료나 자재나, 자재나 똑같은 얘기거든요. 재료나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되게, 어, 뭐 얘기하고 하는 게 아닌 그냥 제 스스로 혼자서 어마어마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벽소음도요. 음, 제가 지금 하려고 합니다. 벽의 소음. 그리고 또 뭐 불이 붙지 않는 거. 불이 저희 공장이잖아요. 안에 설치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 집에서 어, 뭐가 났어요. 그러면 옆에 피해주지 않는 그런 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연우가 다 해놨어요. 해놨는데 이거 오픈하면 또 안 되는데 좀 어, 연우 방송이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 부분, 그거를 이제 실행만 하면 되는 부분이에요. 하나부터 제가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부터 두 개부터 세 개부터 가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벽소음이요, 간단합니다. 솔직히. 어, 연우는 여기 이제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간단할 수 있겠지만, 어, 그 어떤, 그죠? 그리고 연우가 하나 또 두 가지를 더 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밖에서 열이 들어오지 않는 거, 뜨겁잖아요. 밖에서 열이 들어오지 않는 거, 안에 있는 열이 나가지 않는 거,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다. 그것까지도 생각을 해, 다 해놨습니다. 연우가 다음은 그 부분으로 개발을 갈 거예요. 그리고 연우가 이제 요거, 어, 좀 시간 좀 약간 여유가 생기면 연우가 이제 하나를 설치해서 그곳에서 방방 뛰어보고 할 겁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춥고 따뜻하고 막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면 덥고 그러면 어, 감기는 안 걸렸어요. 근데 가끔 이렇게 침을 삼킬 때 여기 딱 걸릴 때가 있어요. 살에 들렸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좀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 예쁘게 봐주세요. 잠시만. 커피 한 모금 어, 마셨습니다. 앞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방송도 많이 할 거고요. 제가 취미생활로도 선택하는 부분이 <laughs> 재미있지 않나, 나 혼자, 그죠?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어, 기술적으로, 기술이 아니죠. 그냥 아, 연우가 이거 개발했어. 연우가 다음은 무엇을 개발할 거야. 그 작은 오픈이죠. 어, 제가 만들어 놓고 뭐 한 부분을 얘기를 해요. 그죠? 뭐 특허를 냈거나 뭐 한 부분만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특허가 안 된 걸 제가 얘기하면 어, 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니 혼자서 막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은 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벽소음도 마찬가지예요. 어, 제가 알고 있는, 제가 만들어 놓은 부분이 거의 한참 됐죠. 거의 한 팔 년, 구 년 정도 했습니다. 벽소음도. 왜냐면 제가 먼저도 얘기했죠. 소음이라는 게 어떤, 그죠? 어떤 기준과, 어, 그리고 또 열, 그죠? 춥고 덥고 막 그래요. 앞으로 더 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스하면 더위가 빨리 오고 추위가 더 빨리 온다? 봄이 없어지고 가을이 없, 겨울과 여름? 두 개 가운데 낀 애들이 자꾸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입니다. 봄하고 가을이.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저는 오래전에 그 생각을 했죠. 덥다. 선풍기 바람 갖고도 안 될 때가 있어. 에어컨 얼마나 틀, 어느 만큼 틀어야 될까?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 부분을 개발해야 되겠다. 어, 소음을 없애면서도 여름에는 시원하고, 그죠? 밖에 열이 안 들어오고 안에 자체에서 고 작은 저기 갖고도 어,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 겨울엔 춥잖아요. 뭐가 얼었네, 뭐가 뭐하네 막 그러잖아요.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무엇이 좋을까, 어떤 게 좋을까 해서 제가 벽의 소음과 열 차단, 그죠? 밖에 열이 안 들어오게끔 잡아주는 거. 그리고 겨울에 보일러 틀었는데 그, 그죠? 막 위에 의풍이 세잖아요. 그게 어디로 나가지 않는 거, 그죠? 어느 정도 막아주면 어, 춥다, 이 저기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됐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연우가 그 어떤 걸 써야 될지, 어떤 부분을 어떻게 가야 될지, 제가 음, 어떤 부분에 보면 철이나 모든 부분이요. 우리가 이제 코팅이 돼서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어, 어느 한계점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연우는 연우가 또 개발해 놓은 액체가 있어요. 연우 쪽에서 개발해 놓은 액체, 그게, 그거는 이제 지금 오픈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부분에서 그걸 같이 넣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어, 그런 결합이 돼 있는 거죠. 말하자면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오픈할 수 없어요. 오픈하지도 않겠지만 어, 또 후 과정, 제가 하나의 재질, 자재를 갖고 재질을 갖고 다섯 공정을 거치면요, 다섯 가지의 노하우가 있어요. 그걸 거치면요, 얘가 완전 다른 애가 돼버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노력하기도 엄청 노력했습니다. 해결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 연우 따, 연우 생각입니다. 또 쟤 또 푼수 떨어. 그렇게 저기 하시면 안 돼요. 연우 혼자 맨날 푼수 떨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의 제품이 탄생하고 또 하나의 제품이 기다리고 있고 또 하나가 기다리고 있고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연우가 이제 열심히 또 방송도 할 거고요. 일도 진짜 열심히 합니다. 저 파스 붙였어요.
진짜 열심히 아주 그냥 팔딱팔딱 뛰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응원 좀 해주세요. 대표님들 많이 도와주세요. 저 도와주시는 대표님 계시고 회장님들도 계시고 뭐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막, 어, 사람이 그러잖아요. 어, 나한테 필요한 건 뭐? 그저 혼자 아무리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진짜 옆에서들 도와주시니까 이렇게, 어, 모든 게 순조롭게 가고 하, 해결도 하고 또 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 그런 마음 항상 이렇게 갖고 그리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추워지니까 손도 시렵고 그죠? 지금 감기 때문에 아주 아주 말도 못한대요. 몸살까지도 오고. 그래서 항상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스트레스 날려버리세요. 그래야 내 몸이 좀 편해진다고 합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좀 또 이렇게 또 하신, 어, 내과 원장님께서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모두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연우가 또 방송을 또 이렇게 조금 수다를 떨기 시작하면서 푼수도 떨고 하면서 좀 방송을 했어요. 저희, 저희는 링크가 있어요. 보면 이 나와 있어요. 십오 밀리미터. 높이가 십오 밀리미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인증받은 거, 저희는 국제까지, 국제 특허까지 돼 있어요. 국제적으로 팔 수 있는 그런 저기를 다 내놓은 사-, 상태입니다. 다 돼 있고요. 어, 인증도 다 돼 있고 모든 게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연우, 연우, 아, 저 쬐끄만 게 참 열심히 하는구나. 그리고, 아, 이뻐해 주십시오. <laughs> 또 혼자서 이렇게 푼수를 떱니다. 왜냐면, 어, 그렇잖아요. 나 혼자, 아우, 모든 분들이 막, 아, 막 도와주고, 막 너무 막 그래, 어우, 감사하다. 그 마음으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내고요. 그래서 막 미소를 짓고 웃기도 하고 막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게 없다라고 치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없다라고 치면, 그쵸. 표정도 무표정일 것이고, 어, 막 되게, 그죠. 얼굴 막 이렇게, 이렇게 미소 짓는 게 아니라 되게, 그죠. 막, 어, 되게 막 어두움이, 연우는 좀, 그거는 실, 실, 그건 싫어합니다. <laughs> 밝음이, 그죠? 밝음. 밝음이 생긴다는 거 얼마나 좋고 행복합니까? 어, 그런 활력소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고마워요. 막 이런 생각을 하면요. 진짜요. 힘이 나요. 제가 진짜 이게 안 되는데 막, 아, 진짜 막 도저히 이제 막 힘들어서 못하겠어. 근데 힘이 납니다. 그걸 이겨갈 수 있더라, 있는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연우 층간소음 모든 게 다 돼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다시 또 방송을 하면서 어, 제가 시간 또, 또 짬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서 한동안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이 없었어요. 방송할 수 있는 시간조차도 없었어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한동안 못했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연우 또 내일 또 방송할 거예요. 항상 연우 아주 화이팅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구나 지켜봐 주시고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요 화이팅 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연우는 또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연우 이만 물러갑니다. 내일 봬요. 감사합니다. 영빈아!